그렉 로리가 쓴 하나님의 뜻을, 뜻을 품은 기도라는 어, 책 중에서 책 가운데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야곱은 에서와 만나서 만나기 전날 밤 하나님과 밤새 씨름했다. 그 결과 환도뼈가 부러지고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얻었다. 하나님께 간구할 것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한다. 하지만 진정한 씨름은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강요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환도뼈가 부러지고 우리 뜻이 하나님 뜻에 굴복되는 것이다. 잠시 잠깐 우리의 뜻이 좌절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후에 주어지는 이스라엘의 축복은 무한하다. 그야말로 백지수표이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자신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난 뒤에 물질의 요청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자신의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난 뒤에 기도 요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기도가 우리의 힘이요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기까지 그가 간절히 기도하고 정말 열심히 자신을 다 내려놓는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무한하신 은혜와 또 후에 수많은 복들을 내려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는 이보다 더 간절한 기도를 하셨던 분, 어쩌면 처절한 기도를 하셨던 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임을 앞에 두고 나서 습관에 따라서 감람산에 가셔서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기도했던 내용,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어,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의 육신의 호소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육신의 호소가 어, 후반절에 보면 영의 호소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기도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온전한 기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뜻에 맡기는 그런 기도를 위해서 또 한 번 기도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그 기도가 얼마나 절실했으면, 간절했으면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 의학 박사는 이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온 힘을 다해서 정말 온 힘을 쥐어짜서 기도했기 때문에 모세혈관이 터져서 땀이 핏방울과 섞여서 그렇게 기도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떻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그만큼 정말로 처절하게 애쓰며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라는 그런 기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까? 어떤 기도에 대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시간 오늘 예수님의 우리의 본이 되어 주시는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두 가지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최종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최종 기도가 되어야 한다. 어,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육신의 호소를 하시면서 어, 그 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기도하시다가 그의 기도가 변하여서 최종적인 결론은 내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세상을 다 갖고 싶은 욕심꾸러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모았습니다. 집을 사고 땅을 사고 증권을 사고 산을 사고 바다를 샀습니다. 강을 샀습니다. 그렇지만 더욱 공허합니다. 그래서 명예를 사고 권력을 사고 인기를 사고 박사학위를 사고 이것저것을 더 사보았습니다. 그러나 뭔가 허전한 마음입니다. 도저히 채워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을 가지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이것을 가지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가 묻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욕심꾸러기는 가장 큰 돈을 들여서 자신의 모은 수많은 그 재산들 중에 정말 큰 돈을 들여서 하나님을 샀습니다. 그리고는 이제는 됐다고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 이 욕심꾸러기는 자신의 모은 모든 재산들을 하나하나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자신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러자 그 사람이 욕심꾸러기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돈을 주고 샀더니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사주셨습니다. 내가 무엇을 소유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나를 소유해 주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주인님이 재산을 나누어 주라 하여서 나누어 준 것뿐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돈을 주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예화에서 말씀하는 것은 육신의 소욕, 육신의 채움은 더 갈급함을 낳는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으로 우리가 채울 때 우리의 풍성한 은혜가 삶 가운데 임하게 된다, 만족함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그 간절한 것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는 기도를 하시기 바라고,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찾는 그런 말씀 읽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업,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의 삶은 무엇인지 질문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뜻이 우리의 최종 기도가 될 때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앞서 첫 번째 말했던 그것을 위해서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결코 평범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땀이 떨어지는 기도, 그럼 땀나도록 기도해 보셨습니까? 그만큼 간절하게 온 힘을 다해서 모세혈관이 터질 정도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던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더 놀라운 것은 그 기도의 제목이 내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 원해서 그토록 간절하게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우리 가정의 모습, 내가 원하는 자녀의 모습, 내가 원하는 남편과 아내의 모습, 내가 원하는 나의 미래에 대해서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하는 인생, 육신의 호소를 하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닮아가야 되는 그 예수님은 육신의 호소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최종적으로 영의 호소로 끝이 났다라는 것입니다.
어, 내 뜻대로 살아가기도 쉽지는 않죠. 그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다 내 뜻대로 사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땀을 흘린다고 해서 내 뜻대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들은 대부분 그 입술에서 나오는 기도 제목뿐만이 아니라 하루의 일과 속에서 주어지는 그 땀과 그 시간과 열정들이 대부분은 나를 위한, 내가 원하는 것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간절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그가 매일매일 했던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날마다 죽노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죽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네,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을 위해서 땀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간절하게 기도했고요. 사도 바울은 매일매일 자신을 죽이지 않으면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자신을 죽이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 저도 참 많이 팔팔합니다. 많이 죽이려고 애를 쓰고 애를 쓰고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많지만 어, 지금의 저를 돌아보아도 너무 막 살아있는 생선처럼, 제가 예전에 생선을 잡아본 적이 있는데 막 죽이려고 처음으로 손질을 들고 와서 처음으로 해봤었어요, 집에서. 근데 아무리 때려도 얘가 계속해서 살아나더라고요. 그것처럼 계속해서 팔딱팔딱 뛰어서 살아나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육신의 호소를 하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많이 깨달은 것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살려고 살려고 애를 쓰고 육신의 호소를 하면 할수록 더 갈급함을 느끼고요, 더 채워지지 않은 그런 마음을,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온 힘을 쏟지 않으면, 정말 간절하게 주님을 찾지 않으면, 절실하고 처절하게 기도하지 않으면 나를 죽일 수 없기에 예수님조차 온 힘을 다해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하나님, 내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 원하는 것도 있으시지만 하나님, 내 뜻이, 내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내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면서 하나님, 정말로 내 뜻은 이렇지만 그래도 주님 뜻대로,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뜻에 맞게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간절하고 처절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육신의 호소는 영원한 것을 쫓는 호소가 아닙니다. 우리의 호소는 영을 쫓는 호소, 영원한 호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최종 기도가 되는 삶, 이를 위해서 더욱더 처절하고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그런 인생, 예수님 닮은 인생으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신다라는 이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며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기도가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열정이, 우리의 호흡이 오직 하나님을 위한 것으로 가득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